안녕하세요, 아재스티비입니다. 네, 십이월 십팔일 오늘은 워존 방송, 시참 방송 한번 처음으로 테스트해봅니다. 워존 이게 개빡게임이어가지고 유명한 프로게이머들 몇 분 방송 말고는 볼까 싶어서 본격 사행 방송으로 시참 가능하신데 저희 우승시켜줄 자신 있는 분 계시면 기종 상관없이 가능. 우승 만약에 달성하면 즉시 당일 지급 상품이 있습니다. 아이고,
와, 뭐야?
와,
나이스 나이스.
아, 퍽! 지랄 밟아라, 지랄 밟아, 지랄 밟아, 지랄 밟아. 아이고. 자, 일단 저도 이제 체력 소모로 방송은 이 정도. 잠깐만, 나락씨 혹시 지금 관심 있습니까? 지금 혹시 관심 있으시면 가고, 아니면 제가 좀 쉬고 저녁에 뵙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제가 원래 방송 못한 날인데 지금 한 명, 한 명, 한 분 더 도전하셨기 때문에 트리오로 하고 괜찮으십니까?
아, 예, 전 상관없습니다.
네네네, 네네. 또 먹을 수, 먼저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에 먼저 돌릴게요.
그래서 어떻게 올라가죠, 여기서?
옥상 하나, 아래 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박격포 하나 썰어도 돼요? 싸우지 말까? 이게 아닌가?
안 써도 될까요?
네. 오케이, 봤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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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운.
하나는 저기, 저기, 저기야.
현장의 적 위협.
저 다운.
여기 위험하다.
붙을까요? 타워 붙을까?
예, 붙으셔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타워 붙을게요. 차 왔네요.
어, 배 쪽에 하나.
오케이, 봤어요.
화염병 간다.
오케이. 전멸. 여긴 전멸.
나이스.
올라갈게요. 올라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이 빨리 잡았어요. 거기 집안. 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다운이고.
양념, 양념, 양념. 나이스.
와, 이거야.
많아요?
아, 하나 기절이고 하나.
이제 스쿼드원이 재배치된다.
네, 맞았죠? 아, 나라씨 먼저.
위에 사운드 있다. 무장, 무장, 무장.
없다, 무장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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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아니야, 오면 안 되겠다. 여기 어디에 있다.
아.
지킨다, 지킨다.
그럼 빼야 되는데. 여기도 있어요, 사람.
와, 소리가
가스가 온다. 새 안전지역 표시.
이 새끼야 누가 쌌는데? 반갑이 안 나오네.
빠졌어!
<clears throat>
입이 안 다물어집니다.
침착해.
놀라서.
이거면 될 거야.
소리 들리면 다음에는 룰 바꿔야 될 것 같아.
이제 괜찮아.
아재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우승 이런 바꿔야 되겠어. 아, 세상에 이런 사람들이 올 줄 몰랐지.
여기
적 움직임.
그치?
하나 시킴. 다음.
아, 미쳤다.
거기 다음에 왼, 왼쪽에 하나 시켰고. 아래 사도 하나 올라간다.
공격이 심하다.
다음번. 왼쪽으로 빠졌어요. 아래. 여기, 여기 라이브 찍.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둘. 여기 하나. 건너편에 둘. 네, 거기. 나이스고.
제압지뢰 활성화.
가스가 접근 중이다.
이야, 어, 이제 사다리 올라간다. 사다리 올라가요. 지금 금방, 금방 봤던데. 거기, 거기, 거기 타워 사다리 올라가.
아, 확인.
아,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가.
잘 가졌죠? 아,
가바뻥, 가바뻥. 나이스.
아,
가스가 온다. 새 안전지역 표시.
박격포 포격이 온다. 박격포 포격이 온다.
고고고. 박격포 다 날려놨어. 양쪽 사이드에다가. 이제 오는 거 잡으면 돼요.
목표 처리.
와,
아군이 탑 파이브에 들었다.
하나 쓰러졌고.
마무리해.
오른쪽 아래.
가스가 온다. 안전지역으로 움직여. 가스가 온다.
이 대일.
씨. 아,
이거 일 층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동안에 들었구만. 봤다.
아래.
와.
이보시오, 이보시오!
전장의 지배자.
이제.
<laughs> 아, 축, 축하드리고, 나랑님 에이스신데 보병님도 상당히 잘하신 분이었고, 제가 일단은 두 분께 상품 드리고, 와, 저는 뭐 그냥 죽어 있는데 게임이 우승이 됐잖아.
네.
예, 저 혹시 방송.